풀려나지 마인드.
스프리건즈?
풀려나지 마인드. 카드를 세트. 리버스 카드 오픈. 지속 마법 발동. 지속 마법 발동. 헤이서 마법 카드 발동. 필드 마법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소환. 몬스터 엑시즈 소환.
어영지사요?
몬스터 효과 발동.
설마 니비루 가지고 오는 거 아니죠? 하, 다행이다. 와, 니브리였으면 될 뻔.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났어요.
간다! 나의 턴!
드로우? 일단 스킬을 발동하겠습니다. 어?
언제 어느
나 잘못 눌렀다. <laughs> 아, 잘못 눌렀다. 아, 어떡하냐? 아이씨, 잘못 눌렀네. 아니, 뭐 버려야 되지? 이거 패싱 글라이더랑 듀플리케이트 버리고 소환할게요. 그 다음에 타케톤보그 특수 소환해서
스피드로이드 타케톤보그!
묘지에 있는 듀플리케이트 효과 쓰겠습니다.
묘지에서 함정 발동! 스피들로이드 듀플리게이트! 좋았어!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 순간 리버스 카드 함정 카드 발동.
일단 기다려봐.
소용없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저건 또 뭐야?
상대 main phase 및 battle phase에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end phase까지 제외한다. 엑시즈 소재를 두 개 이상 가지고 있는 이 카드를 제외했을 경우 추가로 엑스트라 덱에서 알버스의 낙인을 융합 소재로 하는.
어, 안 나가도 될 것 같은데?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소용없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건 막아야 되니까 일단 코즈믹 사이클론 쓰면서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패서
일적까지 갈기겠습니다. 코사 날리면서 나균 무효화할게요.
자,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덮어두죠. <laughs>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일단 여기서 코르크 열 소환하겠습니다.
싱크로 소환! 나와라!
코르크 열 효과 발동해서 마함 서치 해올게요.
코르크 열의 효과 발동!
소용없어요.
이런, 오히려 잘 된 듯?
몬스터 효과 발동!
여기서 빠지는 게 이득일 수도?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건 뭐야? 상대 턴에 소재 한 개를 제거하고 아미안 표시를 파괴한다? 이거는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클리어윙으로 케어하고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의 효과 발동! 다이크로잉 미라!
빠르게 십싱 할게요. 메인 존에 두겠습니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나와라!
스킬 발동하고
언제 어느
여기서는 스피드 리버스 가지고 올게요. 스피드 리버스 효과 발동해서 코르크열 살리고요.
마법 카드 발동! 스피드 리버스! 나와라!
묘지에서 마하고이타 소환을 하고
묘지에 존재하는 마고이타의 효과 발동! 나와라!
카이드레이크 뽑겠습니다.
싱크로 소환! 나와라!
카이드레이크 효과 써서 이게 파괴해봐야 킬이 안 나오니까 그냥 다 무효화 시킬게요.
카이드레이크의 효과 발동!
그 다음에 battle phase 들어가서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으로 공 카이드레이크
어영지사 치우고 나균도 치우겠습니다. 그리고 turn end.
Turn end!
내 차례예요. 드로우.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필드 마법 발동!
이거 안 막아도 되죠? 무효라서 안 막겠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거는 미리 써놓을게요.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의 효과 발동!
혹시 모르니까.
자, 몬스터를 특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소환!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리버스 카드! 속공 마법 발동!
일단 막죠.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의 효과 발동!
배틀! 자, 공격할게요.
어우, 잡아주면 thank you. 카이드레이크 효과 써서 덱에서 베이고맥스 가지고 오겠습니다.
카이드레이크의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났어요.
간다! 나의 턴!
Draw?
Draw!
스피드 리버스 효과 발동해서 코르크 열을 엑스트라 덱으로 돌리고 풍력메사 윈 효과 써서
리버스의 효과 발동! 발동!
더블유유 가지고 오겠습니다. 더블유유 일반 소환
더블유요!
효과 발동해서
더블유요의 효과 발동!
타케톤보그 살리고요.
타타케톤보그의 효과 발동!
타케톤보그 효과 써서 다이스 소환해서 다이스 효과 발동해서 레벨 이 찍고
튜너 몬스터 스피드로이드 빨간 눈의 다이스의 효과 발동! 몬스터를
코르크 열 소환하고요. 코르크 열의 효과를 발동해서 다이스랑 요요 살리고 다이스 효과 발동해서 육 레벨 찍고 마고이타 소환하고
그 열의 효과 발동! 두 날개를 품은 찬란한 몸체 나와라!
라이더 소환하겠습니다.
나와라!
라이더 효과 발동해서 아이씨, 왜 한 개야!
라이더의 효과
<laughs> 이거 왜 한 개냐? 아이씨.
간다! 다이스로!
데스포네이트 파괴할게요. 아, 이거 왜 한 개 또!
잠깐! 몬스터 효과 발동! 잠깐! 필드 마법!
응, 그 무효야. 안 건드릴 거야.
나는 몬스터를
일단 시간 없으니까 배틀에서 다 잡을게요.
클리어윙 라이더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의 효과 발동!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으로 공격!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Turn end 하겠습니다.
내 차례예요.
와, 사 초 남았네, 씨.
드로우. 새로운 차원으로.
카드를 덮어두죠. 리버스 카드. 마법
이거는 막겠습니다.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의 효과 발동!
초동이라서 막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할 거 없지 않나?
두려움은.
휴! 수고하셨습니다. 하, 겨우 이겼네.